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인지에 따라서 사대보험의 가입 기준이 달라지나요?
치킨집을 제가 차린 거다.
네.
그래서 개인 사업자를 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너무 좋네요.
네. 그 치킨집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우리 대표님 게 아니고요. 그 회사 겁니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인지에 따라서 사대보험의 가입 기준이 달라지나요?
네, 달라집니다. 한번 우리 엠씨님이 사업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 진짜 좋겠다.
자, 처음에 국세청에 가서 치킨집을 제가 차린 거다.
네.
그래서 개인 사업자를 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치킨집에서 발생하는 매출은 다 우리 엠씨님 거예요.
네, 어, 너무 좋네요.
네, 네.
<laughs>
근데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법인 사업자로 바꾼다고 가정해볼게요.
음.
이 법인 사업자로 낸다라는 건 하나의 인격체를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어.
보통은 주식회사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그 치킨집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우리 대표님 게 아니고요. 그 회사 겁니다.
헐.
그럼 우리 대표님은 그 회사의 돈을 가져가시려면 세금을 신고하시고 근로소득으로 월급을 타가셔야 돼요.
그럼 법인이라는 거는 사장님이어도 월급을 받아야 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월급 받아가시면 당연히 사대보험 가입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다면 이게 각각의 보험마다 가입 기준이 다른 건가요?
네, 달라요. 한 단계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건강보험과 국민연금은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에 취업하실 분들은 국민연금은 사업장 가입자, 건강보험은 직장 가입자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회사에 근무를 안 하신다라고 하면 지역 가입자로 들어갑니다. 회사에 소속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발생하는 뭐 사업소득이라던가 이자소득이라던가 다른 소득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소득을 기준으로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료를 내셔야 되는 거죠.
네네. 어.
네. 그런데 고용이랑 산재보험은 좀 달라요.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근로를 하는 걸 조건으로 하고 있고요.
네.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를 조건으로 하고 있거든요. 사장님이랑 이사님들 같은 경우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네.
원칙적으로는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은 고용산재보험 가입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근로자를 채용했다라고 하시면 고용산재보험 무조건 가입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일용 근로자.
네.
일용 근로자분들 되게 특이한데요. 기본적으로 고용보험이랑 산재보험은 하루에 삼십 분만 근무를 하셨어도 무조건 가입해야 돼요. 법에 그냥 정해져 있어요.
삼십 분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삼십 분 미만은 또 아닌 건가요? 아니면 일 분이라도 잠깐, 어.
아니요. 그냥 일 분만 근무를 하셔도 <laughs> 가입을 해야 돼요.
<laughs> 네네.
일용 근로자면. 네, 근데 국민연금이랑 건강보험은 약간 다릅니다. 그러니까 일용 근로자라고 할지라도 한 달 이상 연속적으로 근무를 했다. 그리고 월에 육십 시간 이상 근로하거나 월에 팔 일 이상 근무하거나 또 하나가 있어요.
네.
소득 요건이 있는데요. 월에 이백이십만 원 이상 받는 경우에는 국민연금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사실 회사에 처음 입사를 하게 되면 수습 기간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수습 기간에도 사대보험에 꼭 가입해야 되는 건가요?
네, 가입을 해야 됩니다. 수습기간도 근로를 제공하는 기간이고 수습기간 받는 금원도 근로소득으로 신고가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무조건 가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어, 들으셨죠? 지금 노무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들 잘 메모해 두셨다가 꼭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이게 정말 지금 실제 사례라는 거죠?
이걸 잘못 기입하셨다 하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에요. 그럼 이분들에 대한 보험료는 누가 내야 되느냐?
위에 있는...
중요한 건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이에요.
진짜 노무에 대해선 잘 몰라도 기본적인 것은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요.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 멈출 수 없는 즐거운 모든 것을 play play. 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play. Pick up and play 우리 함께 play play. Okay.